한번 도전해보겠어. 도전해보겠어. 진짜 최대로 이쁘게 만들기. 이거 내가 진짜 안 예쁘면은, 여러분보다 안 예쁘면 내가 윗몸 일으키기 스무 개 한다. 윗몸, 윗몸 일으키기 아니고 앉았다 스쿼드 이, 이십 개 할게. <laughs> 어우야.
Open the gate.
일! 이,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최대한 이쁘게 저와 닮은 캐릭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Okay, Sheriff. Here they are.
어?
Tell the marshal this ain't how we do things here.
다르게 시작해.
But I'll oblige him this once.
어?
All right. Let's see what we got.
뭐야? 헉, 오, 여자냐? 남자냐?
One of you.
와, 여자지 당연히.
All right, then. Deputy, would you please?
아, 얼굴이 이렇대. <laughs> 봐봐, 이거 몰입이 돼, 여러분.
I'm gonna need your details.
<laughs> 여러분, 이거 몰입이 돼? 어떡해. 이게 뭐야, <laughs> 얼굴이. 일단 외모부터 뵈봐. 그러니까 리, 린님 안녕, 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You aren't going anywhere, and neither am I.
역했게 말했는데 완전 망함. 제가 덤벼도 지금 <laughs> 이게 뭐야? 어우야. 와, 이거는 무슨, 이거 심한데? 여러분, 내가 훨씬 예뻐. 솔직히 내가 처음으로 여, 캐, 게임 캐릭터보다 내가 예쁘다고 참 내가 내 입으로 참 말하기 그런데 처음으로 내가 얘기한다.
Take the time and get this right.
내가 더 나아. 어우야. 어머, 이름을 해야지 또 가네? 이름. 일단 바니로 하기엔 너무, 바니로 해야지. 근데 내가 여러분 몰입이 돼. 바니 말고 비니 하자. 바니의 짝퉁 비니. 바니 짝퉁 비니. 비니. 외모. 미운 친구 이름.
We're gonna need a fair record of you.
그러니까. 머리 십사. <laughs> 어우, 야, 머리, 얼굴을 가까이 하니까, 가까이 하니까 더, 더 심해, 여러분.
Tell me everything except that you're innocent.
어떡해.
I'd find that hard to believe.
얼굴이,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laughs> 이거, 이거 공포야? 레데리 이거. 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Quite a record we'll have on you.
헉! 여러분, 이거는 도저히 내가 해도, 아까 그 얼굴이 제일 나. 처음 얼굴이, 우리가 놀란 이 얼굴이 제일 나. 진짜. 이게 제일 예뻐.
You're lucky you were caught, you know. The way the town feels about what Happened, you were likely to be shot.
얼굴색 우리 밝게 하자. 나이. 이게 스물여섯 살의 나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스물여섯 살이야, 여러분?
It's a process, all right, but a necessary one.
나이 어리게 해. 나이 어리면은 나이가 열, 일단 스무 살의 얼굴로 하자. 체격, 보통, 뚱뚱함, 우람함.
How you doing with that?
Oh my god. Oh my god. 어, 요거 보통이 낫다. 보통. 보통에. 고칠 게 없는데? 고칠 게 없는데 이게 할수록 이게 제일 나아. 얼굴이.
Okay, then.
눈과 눈썹. 안 돼. 안 돼. 아, 이거 몰입이 안 되는데? 요게 난 것 같아. 코. 코. 아, 여러분, 이게, 아니, 코가 가는 다음에 넓음이.
Yep.
여러분, 내가 나를 없애, 코가 가는 다음에 넓음이. 이게 지금 미친 게, 여러분. 코가 가는 다음에 넓음이. 이게, 이게 막, 이게 미친 거 아니고, 락스타 이런 거 신경 안 쓰는 거야, 진짜? 코가 가는, 넓은 게 이게, 이렇게 차이 많이 나는 게 어딨어. 와, 씨. 어머! 회전하는 것도 목이 꺾여, 여러분. 이렇게 회전하는 게 어딨어. 원래, 원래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살짝 예쁘게 마네킹처럼. 얘 지금 봤어. 나 지금 깜짝 놀 <laughs> 라다커든요. 아니어서. 이게 뭐야. 어머, 웬일이야. 보통이 제일 나아. 보통이 제일 나아. 고칠 수가 없어. 이거 A로 하는 거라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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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러면 기본 외모도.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입과 입술. 이것도 세부적인 걸로 하라고. 이것도 옆으로 꺾어봐야 알아, 이걸. 이렇게 꺾어봐야. 근데 머리가 길어가지고 이거 어떡하냐? 여러분, 머리가 길어가지고. 이거 대박이다. 이거 어떻게 미... 턱선 모양. 이거 무조건 좁은, 내가 이거 요거 하나 팁을 봤어. 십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팁을 봤어. 근데 요거 좁음, 좁음으로 해야지 예쁘다고 하더라고. 이거 좁음. 좁음하고 좁음. 이렇게 하고 턱선 깊이는, 턱선 깊이는 기본. 턱 모양. 좁음하라 그랬어. 턱 깊이는 함몰. 이렇게 하라 그랬어. 내가 요거는 봤어. 그 다음에 뒤로 이렇게 하면은 됐겠죠? 그 다음에 요 밑으로 귀, 귀, 아, 보이지도 않아. 헤어스타일이 중요할 거. 어머!
여러분, 뭘 건들면 더 이상. 와, 진짜 대박. 오, 야, 어머, 너무 징그럽게만. 이게 공포게임이야? 공포게임 캐릭터 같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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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도대체 괜찮은 이빨이 없어. 이게 제일 나아, 여러분. 처음 게 제일 나아. 어우, 야, 락스타 진짜 미친 거 아니니? 그러니까. 야, 내가 도전해보려고 그랬는데, 진짜 도전이 무섭다. 아, 대박. 지금 엄청 이쁜 거야, 그러니까. <laughs> 어떡해, 여러분. 자, 그러면은 뒤로. 와, 많이 예뻐졌어. 그러면 외모 골랐고,
Fine. Go and get your picture took. Place your palms by your chest now for me.
어, 그래도 많이 미녀 됐어, 여러분. 처음에 비하면은.
Okay?
오! 여러분, 흑백으로 보니까 초미녀야. 어, 여러분, 지금 보던 사람 다 놀랐지, 지금. 지금 마흔여덟 분 지금 다 기절하셨습니다, 지금. 너무 예뻐서, 지금. 보드리우님이 생각보다 예쁘지? 이 정도면은 괜찮아. 보정기술 엄청났지, 나 지금. 지금 혼신을 다했어. 혼신을 다했어, 진짜. 여성 교도소. 나 좀 예쁘게 만든 것 같아. 나 지금 삼십 분밖에 안 만졌어, 여러분. 여러분, 두 시간을 만져도 못했다며. 나는 삼십 분이야, 여러분.
Jackson!
보게, <laughs> 자, 기대된다.
Officer Jackson, move those prisoners!
이게 뭐라고. 되게 기대돼.
Officer Benton! Kitchens ain't staffed.
자, 온라인의 시작.
Officer Townsend, those rocks ain't gonna break themselves.
자, 보자고 한번. 잘 되나 안 되나?
What are you standing there for? Get moving.
여러분, 자신 있어. 자신 있다고.
What are you looking at? Go on, get moving.
우리 다들 그냥 떨고 있어. 여러분 다 궁금해하고 있어, 지금. 어떻게 될지. 보자, 한번. 초미녀로 나올지.
You, you, you with the hammer, and you, you'll do.
이유. 어, 나다, 여기.
We need to perform a work detail out near Tumbleweed.
어우, 야.
Come on, get in.
<laughs> 어우, 야. 여러분.
Come on, Milliken.
<laughs> 삼. 여러분, 여러분, 제 사, 오, 육, 칠, 팔, 아, 구, 십.
Yeah.
여러분 잠깐 쉬었다 할게. 여러분 미안해. 여러분, 여러분 얼굴이 저렇게 될지 몰랐어.
I tell you what, old Jameson is a wretched, sour old bastard and no mistake.
저, 저 얼굴 왜 저래? 예뻐야 몰입이 되지 게임이.
You lot stay calm in there.
We weren't saying nothing.
어?
Well, you are now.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또 볼만해.
Shut up. You know, my wife has acquired ideas significantly above her station.
멀리서 봐야 돼. 굉장히 멀리서 보고 비껴봐야 돼, 여러분. 그래야 괜찮아, 지금.
She's been reading too many goddamn books.
다시, 다시 한번 크게 보자. 크게 보고 판단을 하자. 열 개 더 할지 안 할지.
Personally, I'm against education. Of women, I mean.
그러니까, 오, 이렇게 남자들은 잘생겼어?
And men, I guess.
나 남자로 다시 만들까?
Unnecessary. Doesn't add much to the world.
나 여자 포기해야 될 것 같아, 여러분.
Education.
진짜 많이 건드렸거든? 근데 어떻게 이래? 캠 캡처인가요? <laughs> 파김치님 안녕하세요.
Good day, gentlemen.
반갑습니다.
Oh.
Don't do anything stupid. Nobody gets shot.
어! 처음부터.
Act like fools, and the pair of you will be dead within a minute.
잠깐. 처음부터 갑자기 시작하자마자.
What are your names?
Jenkins and Milliken.
Well, Mister Jenkins and Mister Milliken, throw your guns to the ground and get on down here.
얘네가 풀어주나? 그러니까 캠하면 옮길게요, 요렇게.
That's it. Very glad to meet you.
요렇게 옮겨놓을게요, 요렇게.
It's not worth being rash.
아, 오케이, 오케이.
You boys get paid a salary.
어우, 야, 턱에 털이 난 것 같아.
You get that salary whether these people escape or not.
어떡해.
Your wives presumably want you alive.
턱에 털 난 것 같아. 어떡해. 어떡해.
Let 'em out.
여러분, 무턱하지
Now, please.
Okay.
마요.
Okay.
털언니 남자도 비슷해, 젠장. 어머, 어머. 그래도 저기서 내가 제일 예뻐.
You all run away.
네 명 중에.
Aside from you. Try to stay out of trouble.
어, 야, 어, 야, 이십, 이십 살이야.
This is a stroke of good fortune for all of you.
<laughs> 야, 어, 야.
Use it.
나 스무, 나는 여러분 분명 스무 살로 만들었는데.
Now, Mister Jenkins and Mister Milliken.
오케이. 역해로 한 번 더 도전해보자. 한 번 더. 음악이 진짜 몰입을, 음악이 몰입을 돕고, 그 다음에 커스터마이징이 캐릭터가 몰입을 깨고, 약간 요런, 요런.
Here they are. Tell the marshal this ain't how we do things here. But I'll oblige him this once. All right.
오, 메리베스에 가깝게?
Let's see what we got.
그럼 너무 이쁘잖아. 어? 머리 스타일도 달라, 시작할 때 여러분.
Who's it gonna be? All right, then. Deputy, would you please?
어? 몸매도 달라. 이거 되게 랜덤이네. 아까랑 완전 얼굴이 달라져, 시작. 어!
I'm gonna need your details.
옷도 랜덤이야, 보니까. 아니, 초미녀로 하자. 아예 이름, 이름, 이름대로 사람이 가. 이름대로 사람이 가. 그래서 이름을 이쁘게 줘야 돼. 초미녀. 초미녀. 이름대로 사람 가기 때문에 캐릭이 이름을 잘못 지으면은 그렇게 돼요. 아까 바니로 안 짓고 내가 비니로 져가지고 애가 짝퉁이 된 거야. 어, 요렇게.
외모. 자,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야. 오야.
From what I hear, you ain't leaving us anytime soon.
오야. 얼굴도 다 달려. 그때그때랑 여러분. 시작 얼굴만 랜덤이 아니고 일부터 그 번호진 것까지 다 달라 이거. 아까 이런 얼굴 없었거든 여러분.
We're gonna need a fair record of you.
이거 사람이야 오크야. 오야. 그러니까 이거.
Tell me everything except that you're innocent. I'd find that hard to believe.
어머 어머 어머. 야, 이거 락스타 너무 신경 안 썼네 진짜. 처음 얼굴이 제일, 어머 어머 어머, 처음 얼굴이 제일 나. 이거. 이게 눈이 이쁜 거 골라야 된다고?
Quite a record we'll have on you.
눈은 요게 이뻐. 그러니까 눈은 요게 이뻐. 눈 이것도 예쁜 것 같은데 눈 이걸로 하자 일단. 코랑 입은 다 바꾸자. 눈이 이쁜 거 골라야 된다고? 요것도 괜찮은데
You're lucky you were caught, you know. The way the town feels about what happened, you were likely to be shot.
눈이 이쁜 거를 골라야 했지? 눈은 이게 이쁜데? 눈만 골라 알았어. 이, 이 팁에 줬는데 눈만 고르래요 여러분. 일단 요거 살려봐라. 요거 요거 괜찮거든 지금. 요거 섹시하거든. 옆모습 한번 봐봐. 요거 괜찮지 않아 요거? 여러분 요거 잘 살리면은 얼굴 살릴 수 있어. 이뻐 지금. 매력적이야. 섹시해. 어때요? 살릴 수 있어. 일단 코가 예뻐. 코가 괜찮아 지금. 코가 딱 봤을 때 코 크기, 코 모양. 코 모양 만약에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되고 왼쪽으로 가면 이렇게 되고 뭐가 다른 거지? 왼쪽으로 가면 이렇게 되고 오른쪽으로 가면 이렇게 되고. 그럼 얘는 중간으로 있어야 되네? 그러면 코끝은 넓음, 위, 아, 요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약간 매부리가 되는구나. 이렇게 요게 제일 낫네. 이렇게 살짝 줄이고 그 다음에 코 크기. 코 크기는 넓음 하면 전체 넓어지고 높음 하면은 높아지고 이렇게. 아니야, 가능성 있어 여러분. 가능성 있어. 정말 살릴 수 있어. 진짜 믿어봐요 저를 한번. <laughs> 의느님 오늘 의느님 됐어. 어, 아니야 괜찮아요. 이게 지금 내가 봤을 때 입술이 문제야 지금. 입술이 너무 낮아. 보통. 보통 괜찮아 보통. 그래 요걸로 살리자. 요 섹시해. 요거 해가지고 이 위치 요 정도 한번 살려봅시다. 윗입술 모양, 두꺼움. 윗입술은 두껍고 아랫입술이 원래 두꺼워야지 섹시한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넓음. 이렇게 입술 깊이, 입술 깊이. 아랫입술이 너무 함몰되는데 아랫입술 돌출. 그렇지. 이렇게 아랫입술 돌출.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그 다음에 입. 요렇게. 지금 살리고 있어, 여러분. 믿어봐요. 제 강남에서 제가 한참 오래 있었습니다. 강남에서. 강남 미인들을 많이 봤어요. 하면 돼요, 여러분. 여러분, 턱, 턱이 좀 보통으로 바꾸면 돼. 어, 예뻐지고 있어, 여러분. 무턱하지 마. 보통이 제일 나보니까. 좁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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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보통. 볼을, 볼을 빵빵하게? 보통, 보통 해가지고 볼 모양을 넓음. 그렇지. 이렇게 높음. 이렇게 지금 대공사가 들어가고 있어요, 여러분. 아주. 어? 이렇게 요 정도. 여러분 이뻐지고 있지 않아, 진짜? 나이 이게 줄인 건데? 나이 줄인 건데 지금. 무슨 차이야 이거는. 이렇게 되고. 아, 요거 안 되네요. 요거. 요거 요 정도 돼야 되네. 요거 요 정도. 요렇게 되고. 여러분 되게 이뻐지지 않았어 진짜? 이제 제일 이뻐. 이제 눈만 고치면 돼. 눈하고 화장만. 초미녀 가나요 여러분? 불법 여러분 초미녀 가나요? 기대해요. 초미녀 갑니다. 어, 딱 기대하세요. 지금 자신 생겼어 지금. 여태까지 제일 나 진짜 장난 아니야. 지금 의느님이 됐어. 어? 턱 모양 좁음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아, 이뻐 지금. 아주 이뻐. 여러분 눈썹 바꾸고 그러니까 지금 보들림도 지금 보다 보니까 가능성 있는 거야 지금. 딱 보니까. 헤어스타일, 헤어스타일이 제일 중요해 이제. 오, 잘생겼어요 여러분. 어, 이뻐 여러분. 어, 이, 여러분 이뻐. 섹시야 섹시녀. 초섹시라고 할걸.
지금 아까 그 머리. 요 머리, 요 머리. 요 머리 초섹시녀야, 지금. 너무 예쁘잖아, 진짜.
Well, then you need your portrait took. I'll need to see your fingers, palms to you.
어, 어, 어! 여러분, 초섹시녀.
Hold it.
어, 여러분, 느낌 있는데. 어, 두근두근. 이게 뭐라고 게임하는 것보다 더 플레이하는 것보다 여러분 더 두근두근거려요. 요거 잘 되면 제가 요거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요거 보고 제가 하는 대로 만드시면 돼요. 예. 일단 저보다 섹시한 캐릭은 없다고 제가 자신합니다. 음. 왜냐면 캐릭터 생성이 중요한 게 이거, 요걸로 이제 내가 하는 거거든. 이 몰입감과 상관이 있어.
Jackson! Officer Jackson, move those prisoners.
음. 어, 삭제했어. 바로 삭.
Officer Benton!
묻지 마. 옛날 여자는.
Kitchens ain't staffed.
옛날 여자는 잊어주세요.
Officer Townsend, those rocks ain't gonna break themselves. What are you standing there for? Get moving. What are you looking at? Go on, get moving.
아, 떨린다. 어, 벌써 섹시해.
You, you, you with the hammer, and you, you'll do.
여러분, 벌써 섹시해.
You need to perform a work detail out near Blackwater.
어!
Come on, get in.
어, 여러분, 초섹시. 서부의 섹시녀.
Open the gate. Come on, Milliken.
약간 좀비 같긴 한데.
완선이 누나 같아요.
어, 맞다. 김정란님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맞아. 완선이 누나 같다. 약간 김완선 씨 닮았다. 성형후 과거 사진 다 불태워. 여자들 캐릭터 다 불태워. 전 캐릭터는 다 불태워. 이걸로 할 거야. 얘 몰입 되겠는데, 오늘 이제?
I tell you what.
네, 완전 대만족. 코트 입히면 나중에 사야 돼요? 여러분? 코트 안 입히고 싶다. 안 입히는 게 훨씬 이쁜데, 그치? 흰 게 단정해요, 나도. 이거 코트 안 입히면 진짜 이쁜데, 여러분. 코트 그냥 없음으로 할까? 요렇게 하면 너무 이쁘잖아. 요렇게 해가지고 바-, 캐릭터 너무 안 이쁜다고? 아, 이거 엄청 이쁜 거, 여러분. 멜빵. 아, 멜빵 아니야. 콧 조끼를 버렸어. 외모를 위해서. 어, 너무 이뻐. 초미녀 됐어?
That looks more comfortable.
근데 이름을 잘 지어야 돼, 여러분.
Horley?
오늘의 교훈은 이름을 잘 지어야
Here, madam.
You're very good help.
그에 맞는 캐릭터가 나옵니다.
I suppose it beats dying, hmm?
음.
Missus Leclerc's husband was murdered by one of his business partners.
처음부터 너무 실망스럽게 실망, 망칠 거다라고 이름을 막 짓지 말고 초미녀, 뭐 섹시녀 이런 거 하나 지어주세요.
And I intend to find out which one, or rather, I intend for you to find out.
여자로 할 거면. 남자면 초미남.
And kill them. You're the only person.
저 말 뺏어 타게. 좋아. 그렇지. 이거 어떻게 잡아타 근데?
마차를 잡아타야지. 야, 어떡-, 잡아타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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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또 죽인 거야, 나? 어머, 노새 한 마리하고 자꾸 죽여, 어떡해. 말 안 죽었어. 빨리, 어떡해.